안녕하세요. 우리만 보는 코인 정보 우보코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비트코인의 방향성과 앞으로 크게 상승할 만한 코인에 대해서 근거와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우선 이 비트코인을 먼저 두고 말씀드릴 겁니다. 최근에 크게 하락한 이후에 다시 반등을 주면서 회복하나 싶었지만 지금 봤을 때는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 보고 계실 거예요. 우선 많은 분들이 업비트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업비트 기준으로 비트코인 일봉 보여드렸지만 사실 코인을 하시면서 해외 거래소를 사용 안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이해가 잘 가지는 않아요. 어, 어떤 이유 때문에 뭐 반감이 있으신 건지, 뭐 영어로 돼 있어서 그러신 건지 잘 모르겠지만 더 자세하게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사용하는 해외거래소 기준으로 차트 분석 다시 한번 도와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사용하는 해외거래소 기준 비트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여기서 집중해서 보셔야 하는 부분은 여기 동그라미 친 이 두 부분 집중해서 보셔야 하는데, 이 두 부분의 공통점은 앞전에 크게 상승한 이후에 크게 하락했다는 점. 자, 동일하게 크게 상승하고 크게 하락하고 이 부분 동일하게 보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평선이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데 두 차트 모두 이평선 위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셔야 하는 점이 여기 밑에 엠에이씨디 값이라고 있는데 동일하게 상승을 주었다가 꼬리가 밑으로 흐르면서 크게 하락이 나와줬고, 여기서도 동일하게 상승을 하고 꼬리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크게 하락을 보여준 부분 확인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선 보셨으면 지금 다시 현재 차트로 돌아와 볼 거예요. 이 부분도 집중해서 보셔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부분과 동일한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이평선 위에 존재하고 있는 차트, 그리고 앞서서 크게 상승한 부분, 그리고 밑에 엠에이씨디 값을 보셔야 하는데 여기서도 동일하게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꼬리가 먼저 밑으로 내려가면서 다시 하락을 보이고 있죠. 근데 여기 차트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하락이 보이지는 않았어요. 자, 이 뜻이 뭐냐면 앞으로 전체적인 시장이 다시 크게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다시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회복은 됐지만 크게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는 뜻인데, 여기에 대해서 근거가 되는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두고 있는 미 대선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미 대선이 비트코인 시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는 모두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제가 방금 비트코인이 앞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거기에 대한 이유는 지금 현재 해리스 후보자의 지지율이 트럼프를 앞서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해리스 경제 신뢰도서 트럼프 앞서, 자, 경제 신뢰도 부분에서 트럼프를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해리스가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트럼프가 사십일 퍼센트, 일 퍼센트 차이로 이기고 있는데 일 퍼센트 차이 적어 보이지만 굉장히 큰 수치입니다. 근데 과연 이런 내용들이 비트코인에 어떠한 영향을 줄까? 어, 의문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같이 차트를 보면서 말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기준 차트입니다. 여기서 보셔야 하는 점은 자, 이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지속적인 상승이 나왔던 부분 확인되실 거예요. 이때가 언제냐면 바이든이랑 트럼프의 미 대선 토론이 있었을 때입니다. 이때 바이든이 굉장히 미숙한 부분을 보이면서 트럼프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상승할 시기였고요. 이 주 주말 동안에 바이든의 자진 사퇴로 인해서 자, 여기 보시다시피 고점을 찍어줬습니다. 근데 이어서 아까 보신 것처럼 해리스의 지지율이 단기간에 크게 상승을 해주면서 트럼프의 대선 기대감이 상실이 되고 거기에 대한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다시금 지금 현재 큰 하락이 이어지고 있죠. 이걸 통해서 앞으로 비트코인 시장이 더 크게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뒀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상승하는 코인은 상승을 하는 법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그 상승하는 코인 말씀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지금부터 코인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코인은 이더리움 이티에프 뒤에 승인이 가장 유력한 솔라나 이티에프 관련 코인입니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됐을 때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은 코인인 이 차트의 주인공 페페코인 한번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승인 기대감으로 일 차적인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이 차적으로 승인, 승인이 된 이후에 여기 고점까지 찍어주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후에는 지금 하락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아직까지 평단가 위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실 겁니다. 이때 당시에 페페코인의 상승은 자그마치 천삼백팔십오 퍼센트만큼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저는 이더리움 다음 순번으로는 솔라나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브라질에서 이티에프 첫 승인 이후에 이더리움 대비 장악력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솔라나 ETF 관련 코인 역시 앞서 방금 설명드린 페페코인 이상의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솔라나 ETF 관련 소식이 들렸을 때 가장 먼저 움직임을 보였던 건 도지코인이랑 뮤코인, 이렇게 두 가지 코인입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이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면 솔라나 ETF 관련 소식이 들렸을 때 이렇게 크게 상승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것 또한 단순한 소식일 뿐인데도 백육십팔 퍼센트만큼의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차트의 주인공 뮤코인입니다. 뮤코인의 경우 도지만큼 뭐 상장된 지 오래된 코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이 부분 보시면 솔라나 ETF 소식 듣고 나서 이만큼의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 도지보다 더 높은 백칠십삼 퍼센트만큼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이 도지코인, 뮤코인 이 두 가지 코인의 경우 공통점은 솔라나 ETF 관련 소식이 들렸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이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아직까지 미부각된 상태이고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추가적으로 상장빔까지 같이 맞아서 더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상장빔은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밈코인 같은 게 상장이 된 이후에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되는데, 지금 이 뮤코인만 보셔도 우선적으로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상장이 되고 빗썸에 상장된다는 소식만으로 이렇게 상장빔 크게 상승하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이 바로 이 상장빔, 그리고 솔라나 ETF 관련 소식에 대한 상승, 그리고 이후에 솔라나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을 때 폭발적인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코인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페페코인 이상으로 상승할 만한 솔라나 ETF 관련 코인은 여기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으로 구독 인증해 주시면 무료로 타점까지 공유해 드릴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상장은 돼 있지만 부각이 되지 않은 코인이라 추가적인 상장 빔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한방 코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으로 문의 주시고, 그 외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무료 상담 접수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페페코인 이상으로 상승할 만한 솔라나 ETF 관련 코인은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으로 솔라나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 말씀드린 대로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부각이 되지 않은 코인이라 추가적인 상장빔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한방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그 외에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링크로 상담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